2021년 6월 엑스포 홍보전 시작과 함께 부산은 물론 대통령과 재벌 총수까지 180여 개 회원국을 일일이 두들겼습니다. 이름도 낯선 아프리카 나라부터 인구 5만도 안 되는 태평양 도서국까지 쉴 틈 없이 찾고 또 손을 잡았습니다. 한 표를 위한 질주에서 세계 곳곳에 아로새긴 건 다름 아닌 부산이라는 브랜드와 이미지였습니다. 그 덕에 빅데이터로 측정한 브랜드 지수는 서울을 뛰어넘은 1위고 살기 좋은 도시도 아시아 6위로 급상승했습니다.
이 엑스포를 통해서 부산이라는 도시가 대한민국의 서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산이라는 도시가 정말 국제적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엄청난 도시라고 하는 것이 이번에 국내에서 국외에서 입증된 그런 경험을 제가 했습니다.
또 부산을 알리기 위해 서울에서만 열리던 국제 행사들도 줄지어 부산으로 덩치까지 키워 내려왔습니다. 해외 투자 유치부터 대형 기술 박람회까지 다양한 행사에서 계약과 수주는 그대로 부산 경제에 단비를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연간 640건까지 줄었던 벡스코 행사 건수는 올해 1,100건까지 늘면서 급성장했습니다.
행사들이 늘어나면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벡스코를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적극 활용해서 엑스포 유치를 위한 홍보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장 손에 잡히는 경제적 수익을 넘어 지역 기업, 특히 스타트업에게는 미래 가능성까지 제시했습니다. 부산 브랜드 파워가 커지면서 늘어난 수요는 워케이션부터 관광산업 전반에 가시적인 낙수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체감상 거의 이용객의 한 40% 이상 이 외국인일 정도로 외국인 여행객들 수가 늘었고요. 예전에는 그냥 한국 하면 서울 아니면 제주였는데 지금은 부산에 대한 인지도가 좀 많이 높아져 있다 인 걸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늘어난 해외 관광객과 함께 부산 지역 축제도 한 해 76개까지 늘면서 기존 사업도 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영어 버전의 컨텐츠를 준비했고 그 준비한 컨텐츠가 외국인 손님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권과 반면에 중화권 손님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저희가 중화권 컨텐츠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경제적 효과부터 보이지는 않지만 피부로 느껴지는 브랜드 가치까지 2030 엑스포 유치를 위해 달려온 발자국 하나하나마다 벌써부터 부산의 미래가 한 뼘씩 자라나고 있습니다. KNN 표중규입니다.